하나님의 말씀 디모데전서 6장 우리 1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우리 11절 우리 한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아멘. 우리가 디모데전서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목회적인 권면의 책들을 보게 되는데 지난 시간까지는 이제 주의 말씀과 경건을 따르는, 우리가 항상 성경에, 당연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의 가르침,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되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돈을 사랑하게 되고 또 믿음을 잃어버리게 되고 근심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데, 사도 바울은 지난 시간에 우리 인생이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고 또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는 그런 인생 속에서 그래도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음에 늘 하나님의 은혜 앞에 뭐하며 살아가라는 거예요? 자족하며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되죠. 이제 우리가 6장 이제 후반부 이제 마지막을 향해서 가게 되는데, 이제 계속해서 사도 바울의 오늘 권면의 말씀은 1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아멘. 여기에 보면 오직 너 하나님의 뭐라고요? 하나님의 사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말은 뭐예요? 너 하나님의 사람임을 잊지 말아야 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군대 가면 관등 성명을 합니다. 소속이 어디고 직급이 뭐고 이름이 뭔지를 제일 먼저 밝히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가 살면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알아야 돼요. 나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하며 살아야 되죠. 결국 우리는 누구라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세상 속에 속해 있지만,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세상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초대교회의 이게 사상을 읽어보면 그들이 이야기하는 게 이제 가장 대표적인 사상이 이 땅에는 두 가지 나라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나라가 있어요? 세상 나라가 있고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느 나라에 속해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세상 나라가 아닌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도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부르는 것은 결국 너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하나님 나라 천국 백성임을 잊지 말고 살아야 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람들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오늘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 11절에 다시 한번 보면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어떻게 하라고요? 이것들을 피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것들이 뭘까? 그동안 지금까지 얘기했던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멸망의 것들입니다.
말씀과 경건을 따르지 않아서 항상 교만하고 마음이 부패하여 진리를 잃어버리는 삶, 너 이런 삶을 살면 안 돼. 그리고 지난 시간에도 이 얘기했던 10절에 있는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돈을 모함이? 돈을 사랑함이. 돈 자체는 악이 아닙니다. 그런데 돈을 사랑하는 것은 그건 죄가 된다는 거예요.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탐내는, 돈을 탐하며 늘 살아가는 사람은 미혹을 받아서 가장 큰 문제는 뭐예요? 뭐에서 떠나게 돼요? 믿음에서 떠나게 되지. 왜냐하면 자꾸 돈을 사랑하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돈을 사랑하게 되다 보니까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지. 하나님을 결국 떠나게 되지. 그러다 보니까 결국 어떤 인생을 살아요? 근심이 그 사람을, 자기를 찌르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인생 평안함을 찾을 수 없지. 하나님을 떠나고 믿음을 잃어버려 돈을 쫓아 살아가다 보면 결국 근심된 인생을 살아가는데 이것들을 피하라는 거예요. 피하다는 말은 그것을 쫓아가면 안 돼. 세상 사람들처럼 돈을 사랑하고 교만해지고 마음이 부패해지면 안 돼. 그것들을 쫓아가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무엇을 따르라는 거예요? 11절에 있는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그래요. 6가지 열매, 신앙의 열매를 따라 살아야 돼. 첫 번째가 뭐예요? 의. 의가 뭐예요? 여기서 말하는 의는 공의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를 따라 살아야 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를 따라요? 경건을 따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경건이 뭐예요? 경건하다. 야, 저 사람은 참 경건한 사람 같아. 이렇게 얘기할 때 있죠. 경건이 뭐예요? 경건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성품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막 우리가 거룩이나 경건이나 비슷한 단어인데, 우리가 어떻게 뭐 이렇게 조용하고 뭔가 이렇게 품이 있고 무게감이 있는 어떤 겉모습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경건이나 거룩은 겉모습을 절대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의 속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있느냐를 보는 거예요. 경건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인데, 그러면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대표적인 하나님의 성품이 뭐예요?
결국 성경에서 얘기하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은 무엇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게 대표적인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어떤 사랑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주홍같이 붉은 죄를 가지고 있을지라도 우리를 희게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이죠. 그래서 예전에 어떤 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마치 파도와 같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루에 파도가 몇 번을 칠까요? 몇 번을 칠까? 셀 수 없지 뭐. 하루에도 파도가 수백 번, 수천 번을 칠 거 아닙니까? 마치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가 아무리 많은 죄를 짓고 많은 것들을 허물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은 수백 번이라도 수천 번이라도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 바로 사랑의 하나님인데 우리가 그 사랑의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며 경건을 따라 살아야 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무엇을 따라요? 의와 경건과 믿음. 믿음이 뭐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 그게 믿음입니다. 네 번째는 뭐예요? 사랑. 믿음과 사랑. 지금 하나님의 마음, 성품 중에 가장 닮아야 될 사랑. 다섯 번째는 뭐예요? 인내. 인내가 뭐예요? 참고 견디는 거지 뭐. 근데 우리가 보통 참고 견디는 걸 잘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얘기하는 인내는 무엇을 위하여 참고 견디는 걸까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참고 견디는 거예요. 그 인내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 보면 힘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있지. 때로는 환난이 올 때도 있고 고난이 올 때도 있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수 있는 순간이 있지. 그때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잘 참고 견뎌야 돼. 이게 인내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뭐예요? 온유입니다. 온유. 항상 하나님의 사람은 온유해야 돼. 모세가 옛날에 젊은 시절에는 혈기가 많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나중에 그가 어떤 사람이 되어 지면의 어떤 사람보다도 온유함이 가득하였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마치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에요. 우리의 삶이 점점 온유함을 따라가야지. 그래서 그 사람이 항상 우리의 모습이 항상 따뜻하고 친절하고 정중한 어떤 삶의 모습을 지켜가야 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사도 바울이 이것이 어쩌면 디모데에 대한 권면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임을 보게 되는데, 하나님의 사람임을 잊지 마시고 항상 멸망의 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 이 시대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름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우리를 이 시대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세상에 썩어져가는 구습과 멸망의 것을 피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오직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 살아가는, 그리하여 우리의 신앙의 삶을 통하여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를 맺는 귀한 삶 되는 우리 사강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모든 말과 행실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는 예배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기쁨이 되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으로 승리하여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우리 사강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